네, 이제 관리자 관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리자 관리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어, A-Class는 음, 관리자가 두 가지 관리자가 두 가지 관리자가 있어요. 최고 관리자가 있고요. 일반 관리자가 있어요. 최고 관리자는 말 그대로 최고 관리자예요. <laughs> 그리고 <laughs> 일반 관리자는 일반 관리자예요. 일반 관리자는 하나의, 그러니까 테스트 그룹을 보시면 이제 등록되어 있는 그룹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최고 관리자는 이 모든 그룹을 다 관리가 가능하죠. 최고 관리자니까 모든 걸 다 관리할 수 있어요. 이 그룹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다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 관리자는, 자, 등록을 한번 우선 먼저 해볼게요. 아이디, 비밀번호, 뭐 이름, 연락처, 이메일, 입력하고 그룹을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그룹을 햇님반 등록이 됐죠. 그룹이 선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일반 관리자들은 그룹이 따로 있어요. 자기가 관리하는 그룹이. 뭐 최고, 최고 관리자는 그룹이 따로 없죠. 다 관리하니까. 그래서 일반 관리자들은 자기가 음, 그 관리하는 그룹이 따로 있어가지고 이 그룹 이외의 것들은 관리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테스트를 출제할 때도 이 햇님반 자기가 속해 있는, 아, 자기가 관리하는 그 그룹으로만 테스트를 출제할 수 있고요. 회원도 등록할 수 있는데 회원 등록도 자기가 관리하는 그룹으로만 등록할 수가 있고 그 학생들의 테스트 기록만 볼 수 있어요. 다른 그룹에 속해 있는 그 회원들의 응시 기록이라든가 그런 건 볼 수가 없어요. 일반 관리자는 음, 쉽게 얘기하면 그룹 관리자라고 보면 되죠. 그죠? 하나의 그룹을 맡아서 그 그룹으로만 테스트 출제하고 그 그룹에 속해 있는 회원들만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근데 최고 관리자는 그런 거 상관없이 어떤 그룹으로도 테스트도 출제 가능하고 어떤 그룹에 속해 있던 학생이라 할지라도 다 관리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최고 관리자가 되는 거겠죠. 최고 관리자는 맨 윗줄에 있는 게 최고 관리자예요.
그 다음부터 이제 등록되어 있는 관리자들은 일반 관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관리자는 자기가 관리하는 그룹으로만 테스트를 출제하고 또 그 그룹에 속해 있는 회원들만 관리할 수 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학원을 예를 들면 최고 관리자는 원장님이 하시면 되고, 일반 관리자는 선생님들이 각 클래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각 클래스 반, 그 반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일반 관리자로 등록해서 문제를 출제하고 학생들이 응시하면 그 성적도 관리하고 자기가 관리하는 그룹에 한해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요? 그렇게 하시면. 자, 그리고 최고 관리자는 음, 삭제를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최고 관리자는, 최고 관리자는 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통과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삭제를 하게 되면 누가 관리할까요? 전체적으로. 나머지 일반 관리자들은 다 자기들의 그 그룹만 관리할 수 있는데, 그죠? 그래서 삭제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최고 관리자는 비밀번호나 이름, 연락처, 이메일만 바꿀 수 있고요. 삭제는 안 된다. 그런 말씀 드리고, 일반 관리자는 삭제돼요. X 표시 눌러서 삭제를 하는데, 일반 관리자도 마찬가지로 일반 관리자를 삭제를 하게 되면 이 그 삭제되는 관리자가 출제한 테스트, 그리고 그 테스트에 응시했던 학생들의 응시 기록, 이게 삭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중요한 건 삭제를 하지만 그 이 학생이, 아니 학생이라는 이 일반 관리자가 관리하던 그룹에 속해 있는 회원들의 회원 정보는 삭제 안 돼요. 왜냐면 같은 그룹으로 햇님반이죠, 햇님반. 다른 그룹으로 또 할 수 있겠죠. 다른 관리자가 또 있겠죠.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 햇님반이라는 그룹에 속해 있는 회원들, 회원들은 이 루팡이라는 이 일반 관리자의 학생뿐만 아니라 스머프라는 일반 관리자의 학생이기도 해요. 그래서 뭐 일반 관리자가 이 일반 관리자가 삭제됐다 그래서 햇님반 회원들을 다 삭제해버리면 가만히 있다가 이 스머프라는 일반 관리자는 학생들을 다 잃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회원들 정보는 삭제하지 않고 단지 이 삭제하려는 일반 관리자가 출제했던 테스트, 그리고 그 삭제하려는 일반 관리자가 출제했던 테스트에 응시했던 학생들의 응시 기록만 삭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뭐 물론 일반 관리자도 삭제가 되지만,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말을 좀 어렵게 설명했나요? 이해 못하게 <laughs> 설명했나요? 한번 삭제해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삭제를 할 수 있다. 그 같은 그룹에 여러 명의 일반 관리자를 둘, 둘 수도 있다라는 걸 조금 전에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일반 관리자는 하나의 그룹을 맡아서 그 그룹에 그 그룹으로 출제 테스트를 출제할 수 있고, 그 그룹의 학생들을 등록할 수 등록해서 관리할 수 있고, 그런 기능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뭐 댓글이나 질문 게시판, 공지사항도 쓸 수 있죠. 물론 일반 관리자니 관리자니까 일반 관리자도 결제 승인도 마찬가지. 회원관리, 회원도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는데 자기가 관리하는 그룹에 한해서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 질문 게시판 같은 경우에도 글 쓸 때 이렇게 이제 자기가 햇님반이잖아요. 햇님반 이렇게 햇님반 해서 글을 쓸 수 있다 이거죠. 공지사항을 예로 들면 햇님반이니까 햇님반으로만 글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햇님반에 속해 있는 회원들만 이 햇님반 일반 관리자가 올렸던 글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좀 설명이 좀 그렇죠? 지금 최고 관리자니까 이거를 아웃하고 일반 관리자로 들어올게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일반 관리자 들어갔어. 이제 위에 있던 거 없어졌죠? 뭐 페이지 설정, 과목 설정, 그룹 설정, 관리자 관리 없죠? 메뉴가 위쪽에 있어야 될 위, 메뉴가. 왜냐면 그거는 최고 관리자 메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일반 관리자는 그런 거 쓸 수 없고요. 밑에 있는 것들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쓰시면 된다. 공지사항을 한번 써볼게요. 직접 일반 관리자로. 그러면 그룹에 자기가 속해 있는, 자기가 관리하는 그룹만 보여져요. 원래 지금 그룹이 많잖아요. 여러 개잖아요. 근데 일반 관리자로 들어왔잖아요. 로그인해서 다시. 그래서 자기가 관리하는 그룹만 보여져요. 그래서 뭐 공지사항입니다. 라는 식으로 해서 내용도 이렇게 쓰고, 해서 이제 글을 쓰게 되면 글을 쓰게 되면 이게 지금 그룹이 햇님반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른 그룹의 학생들은 볼 수가 없고 햇님반에 속해 있는 회원들만 여기 이 조금 전에 올렸던 이 공지사항입니다. 이 내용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그룹 회원들은 볼 수가 없어요. 다른 그룹의 회원도 볼 수 있도록 하려면 최고, 최고 관리자가 입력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일반 관리자는 자기가 관리하는 그룹에 한해서만 테스트도 입력하고 회원들도 관리하고 뭐 게시판에 글도 올리고 결제 승인할 때도 자기 그룹의 학생들만 해줄 수 있는 거고, 회원 관리도 마찬가지, 회원 등록도 마찬가지. 그죠? 햇님반만 나오죠. 그룹 여러 개인데 지금 햇님반만 보여지잖아요. 이렇게 자기 그룹만 철저하게 관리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다시 최고 관리자로 들어갈게요. 자, 아시겠죠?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음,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관리자 관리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